어스아워는 전 세계 179기 지구의 한 등 끄기, 상징적으로 한 등을 끈다라는 의미는 모두가 다 이 지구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한 시간을 위한 그런 행사였습니다. 이 어스아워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좋은 지구, 그리고 살아있는 지구를 남겨준다라는 것이 어스아워의 큰 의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한 시간 동안 불을 꺼서 우리가 이제 기후 변화의 나쁜 영향력을 좀 줄이려고 했고 성공적으로 코엑스에서 우리가 이제 많은 전등을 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내년에 훨씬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할 것 같고 예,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 같아요.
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정말 지구를 위해서 뭐 신경 쓰고 노력을 하고 그렇게 보니까 저도 힘이 많이 됐고 앞으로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.
약간 조금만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우리 지구의 상태를 좋게 더 할 수 있지 않을까. 우리도 다 같이 노력을 해서 우리 지구를 살려냅시다.
플로리스트로서 이렇게 환경에 항상 관심이 많은데 오늘 그게 동참하게 돼서 더할 나위 없이 영광이고 이걸 좀 더 생활화해야겠다는 생각을 오늘 들었어요.
또 직접 오셔서 회사에서 또 불도 끄고 좋은 취지에 맞게 환경 운동에도 이렇게 이바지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불 끄는 걸로 다른 생명들을 살릴 수 있다는 게 참 뜻깊고 좋은 것 같아요.
정말 간단한 에너지 절약으로도 그런 멸종위기의 동물들을 구할 수 있다, 뭐 그런 걸 배운 것 같습니다.
코엑스가 이렇게 어둡게 보인 적은 처음이라서 뭐 이걸로 지구 온난화가 기후 변화가 좀 떨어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. 행복할 것 같아요.
환경 문제는 혼자 할 수 없는 것이구나라는 거에 가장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어스아워 캠페인에 동참하도록 이제 노력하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
전등을 끄다.
생명의 빛을 생명의 빛을 켜다!
켜다!